라는 집합은 절대값이 1 이하인 정수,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부분집합을 직접 구하기를 해보면 공집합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마이너스 1, 0, 1 두 개짜리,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0, 1 세 개짜리 마이너스 1, 0, 1 했을 때 우리가 여기서 이만큼을 뭐라 그래? 진부분 집합이다 라고 하죠. 얘를 진부분 집합이라고 불러요. 자, 그 다음 586번은 9의 양의 배수. 그러면 9, 18, 27, 36, 요렇게 있네. 9, 1, 9, 9, 28, 36. 자, B가 A에 포함되고 원소가 2개. 그러니까 이것 중에 부분 집합이 원소가 2개인 거. 그러면 9, 18, 9, 27, 9, 36 이렇게 이렇게 골라보면 되죠. 골라보면 총 6가지가 나오는데 이 6가지는 우리가 앞에서 순열조합에서 배웠던 4C랑 같대. 모르는 애들은 직접 하고 아는 애들은 4C를 계산하시면 되죠.